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픽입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는 순간이 있습니다. 월급날은 아직 멀었는데 갑자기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공과금 납부일이 다가오면 당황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은행 대출은 신용도에 부담이 되고 가족이나 지인에게 부탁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고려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온라인 상품권을 구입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매입업체에 판매하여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인데요. 별도의 신용심사나 소득 증빙이 필요하지 않아 누구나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액 단위부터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갑작스러운 오만 원, 십만 원이 필요한 경우도 바로 충당할 수 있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밤이나 주말에도 현금 확보가 가능합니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 또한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찾는 이유입니다. 다만 반드시 주의할 부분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낮은 수수료를 내세우는 업체는 오히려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입금이 지연되거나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합법적으로 등록된 업체를 선택해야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꼭 필요한 순간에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단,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상시에 한정해야 하고 믿을 수 있는 경로를 통해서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